비 오는 아침, 여러분들은 무엇을 하셨나요? 오늘도 출근입니다. 비가 내리네요. 이런 날은 그냥 계속 자고 싶은데. 습관처럼 아침엔 턱걸이를 합니다. 누군가에겐 별거 아니지만 저에겐 하루를 살아내는 첫 발걸음 같은 겁니다. 오늘 하루도 잘 부탁한다. 비가 하루 종일 왔어요. 생전 이런 날씨 속에서 이렇게 오래 밖에 서 있었던 건 처음입니다. 햇살을 받으며 서 있는 건 괜찮아요. 하지만 이건 좀 너무하잖아요. 온몸이 쫄딱 젖고 나니 웃음만 나옵니다. 이쯤 되면 마음의 문제겠죠. 보통 제주살이 하면 육지에서 돈 다 벌고 파이어족으로 내려온다고들 하죠. 그게 정답처럼 들릴 때도 있어요. 하지만 전 다릅니다. 은퇴했다고 생각하고 이곳에서 아르바이트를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제 삶이 비참하다고 느껴본 적은 없습니다.
Excuse me.
Do what?
Like this is okay?
It's okay.
It's okay.
Take a picture. That's it.
So,
아, 오케이. 저기 좀 도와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네.
점심은 뭐 늘 그렇고 중국인 고객도 도와드리고 다시 차량으로 이동합니다. 잠깐 쉬는 시간은 이동 중 창밖을 바라보는 시간입니다. 중년이 되면 책임감은 짐이 아니라 방향이 된다고들 합니다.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를 땐 내가 지켜야 할 것들이 길을 보여주죠. 그리고 그 길 위엔 매일같이 두 발로 선 나 자신이 있습니다.
네. 가시는 거예요? 아니, 저.